일단 상대는 페이커 미드 우르곳이에요. 나 진짜 한 판만 한다 이거. 안 키려고 했는데 이건 어쩔 수 없다. 새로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. 야, 해도 근데 우르곳을 하냐 어떡해. 좀 아프다 이거. 집중 좀 해야겠다. 일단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<laughs> 상대 페이커예요, 네. 일단 빠르게 신발을 하나 사올게요, 저.
퍼스트 블러드.
오랜만이에요, 님들 반갑습니다. 나 진짜 마이크 소리는 적당하죠, 여러분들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 진짜 안 키려고 했는데 모르겠어. 제가 지금 마스터 50점인데 딱 걸렸어. 이유는 모르겠어요, 저도. 근데 우르곳이 좀 많이 아프다. 다 필요 없고. 큐파밍 해야지 뭐. 모르겠어. 다른 것 좀 했었으면 좋겠는데 뭐 녹턴이 구리니까 우르곳 한 것 같아.
적을 처치.
나이스, 다행이다. 이 정도면은 거의 터진 건 아니지만은 그래도 괜찮아요, 상황. 아, 가출한 게 아니라 마스터 티어 두 개를 찍었는데 제가 강등당했어요, 둘 다. 그래가지고 안 켰어요, 그냥. 다시 올리려고. 그러니까 올린 만큼 다 떨어져서 아무것도 안 하고 있어요. 게임도 안 하고. 오늘도 다이아 1에서 승급을 한 거예요, 저. 야, 진이도 오랜만이다, 그래.
아니야. 아직은 그래도, 아직은 괜찮을 것 같은데. 페이커랑 하고 싶다고? 아니, 근데 내가 방송을 거의 한 50일 동안 거의 한 2달 동안 안 해가지고 페이커랑 게임을 해도 사람이 안 와. 미쳤, 조졌어. 지금 순위도 0이어서 큰일 났다. 방송은 아무튼 한 3월달 넘어서부터 할 거예요, 저. 계속. 내가 전챗을 안 해. 전챗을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야, 미드는 살이자, 그냥.
더블 킬.
이거 솔직히 녹턴이 있죠. 뭐? 상성이 좀 구린 것 같아, 이거. <laughs> 잠깐만. 파밍을 좀 하고 싶은데 못하겠어. 파밍을 못한다. 그냥 나 짜져서 파밍만 하면 팀원들이 아마 버스를 태워줄 것 같은데, 이거. 그치, 둘 다 포함이야. 응. 챔프 손가락 둘 다. 인정합니다. 근데 티아멧 나오고 어차피 티아멧하고 닌탑까지만 나오면 할만해요, 저도. 마이크 소리 그렇게 안 크죠? 영광인 줄 알라고? 야, 생방도 사칭이라니. 아니, 진짜 할 거예요. 나 3월, 나는 내, 아직, 여러분들 제가 방송 안 킨 이유가 그거예요. 그 뭐냐. 아직은 내 롤 실력이 너무 화가 나서 안 킨 거야, 그동안 내가. 다이아 1에 있는데 얼마나 창피해.
녹턴을 하루 종일 하는데 다이아 1에서 계속 계속 지박령 하고 있으니까 점수를 최대한 올리려고 점수 올리고 할 거예요, 저도. 계속. 그러니까 챔프 폭을 넓히려고 하는데 넓힐 거예요, 일단. 넓힐 거고 그 다음에 일단 이 판 이기고 얘기할게요. 일단은 65대 52. CS 차이 이 정도면 나쁘지 않고 롱 소드 하나, 그 다음에 청갑옷 하나 사자. 마이크 안 크죠, 소리? 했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내가 설마 설마 해서 여러분들 있죠. 가렌벤이 나와서 이 구간에서 가렌벤을 왜 하지 이 생각했어. 근데 페이커였어. 개웃겨? 아니 갑자기 가렌벤이 나오는 거야.
제압되었습니다.
아, 잠깐만. 두 대 맞으니까 반피 나는데 이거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저는 그냥 타워에서 숨만 쉴게요. 마이크 소리가 좀 커? 아 그래, 어차피 한 판 하고 끌 거여서 괜찮아. 집 가서 이제 롱 소드 하나 사고. 아, CS 좀 많이 차이 나는데 이거. <clears throat> 아싸, 블루 새거 게이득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거 말도 안 되게 후반 가면 상대가 이기거나 그런 거 없지? 1대 9인데 우리가 화염까지 먹고.
서로 all AD니까 아니다. 아칼리가 AP지? 주포 하나 가야겠다. 그래도 주포 하나 사고 됐다. 그러니까 이러고 지면은 진짜 할 맛이 안 나죠 그냥. 아, 근데 우리 조합으로 봤을 때는 나 우리가 근데 바루스 있는 쪽이 좋아요 님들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나는 바루스 있는 쪽이 무조건 좋다고 봐. 다 필요 없고. 진짜 바루스 말자 살면은 산 쪽이 거의 다 이기는 것 같아 bottom은. 생방인데 이거 저거 둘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최근에 방송 왜 안 했어? 제가 마지막으로 한 게 1월 11일인데 그거예요. 제가 그 이번 배치고사를 좀 늦게 봤어요. 배치. 그래가지고 그 뭐냐 배치를 1월 달에 봤거든요. 근데 1월 달에 봤는데 마스터를 못 찍어가지고 찍을 때까지 하려고 했어요. 근데 너무 오래 걸리는 거예요, 마스터 찍는데. 그래서 못했어요, 방송. 아마도 3월 달부터 점수 좀 많이 올려두면 계속 할 것 같아요, 안 쉬고. 어차피 나는 할 게 방송밖에 없어, 다른 거 빼고. 지금은 마스터 포인트, 네, 마스터 지금 60점인가 그럴 거예요, 아마. 60점인데 아직은 점수 만족을 못 해가지고. 그 다음에 마스터 강등 7번인가 당했어, 나. 7번. 너무 슬퍼. 점수 어느 정도 만족하면 이제 계속 할 거예요, 저도. 일단은 멜모셔스를 그래도 먼저 가자. 말자도 있고 아칼리도 있고 하니까. 야, 페이커 우르곳이고 우르곳 자체가 녹턴 상대로도 좋아. 그 다음에 일단 최대한 안 죽으면서 파밍하는 게 좋죠. 그래도 다 필요 없고. 진짜 내가 어느 정도 점수를 찍어서 이제 스스로 만족을 한다. 그러면 챔프폭 넓혀가면서 이제 방송 진짜 안 쉬고 할 거예요. 야, 게임 소리 너무 작은 것 같은데 이거.
아, 근데 좀 비등비등해서 후반 가면 좋은데 이거 초반에 너무 앨리스가 너무 잘해가지고 터졌어 게임. 닉네임은 일부러 바코드로 전적을 바꿔놨어. 근데 녹턴 장인 랭킹 보고 마스터 티어 보면은 나밖에 없어서 바로 들키더라고. 다 알아요 사람들이. 이거 미드 다섯 꼭 다 있어야 되나 이거? 아, 나 플래시 딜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아, 예. 맵은 상관없어요. 제가 방송을 게임 시작하고 상대에 페이커 있네? 그거 보고 킨 거예요 방송. 그래서 뭐 괜찮아. 아, 그 다음에 한 판 하고 아마 다시 갈 거예요 저는. 점수를 올리러. 119 대 129. CS는 뭐 나쁘지 않고. 나쁘지 않다 이 정도면은. 나 한 300점 정도만 올리면은 진짜 안 쉬고 계속 할 텐데. 300점 올리는 과정이. 아, 근데 제가 진짜 이 아이디 검색을 해보시면 하루에 롤을 한 2, 30판씩 해요. 진짜 안 쉬고 해요 거의. 2, 30판 하니까 방송을 그 정도 할 때까지 모르겠다. 롤 거의 나 하루 종일 해 진짜. 그만큼 진짜 점수에 되게 간절해요 저는. 진짜. 오죽하면 방송하면서 돈을 벌어야 되는데 점수를 올리고 싶어서 계속 이러겠어.
전장의 지배자.
아, 근데 이거는 1대 17 너무. 야, 아칼리 1kill 한 게 신기하다 이 판은.
신기하게 1kill을 했네, 아칼리가. 야, 너 팬가입 예전에 했잖아, 예전에. 점수에 집착하는 이유는 딱 그거 하나예요. 아직 나는 내 롤 실력 부심이 쓸데없이 있어가지고 내가 진짜 못 찍나 이 생각을 많이 했어요, 진짜 혼자서. 그러니까 내 실력에 비해 자존심이 세, 나는.
제압되었습니다.
존나 실력 뭣도 없는데 쓸데없이 뭔가 존심이 있어가지고 방송 안 키고 롤만 할 정도면 뭐 말 다 한 거지. 특별하게 막 바쁘거나 그런 건 없어요. 딱 그거 하나. 아, 저거 트와이스 노래 아니냐? 밖에도 안 나가요, 네. 나갈 이유가 없어, 일단. 20분 되면은 썰은 나올 것 같은데, 이거.
포탑이
여러분들 추천은 필요 없고 즐겨찾기만 해주시고 3월달부터 방송하니까 3월달에 와주시면 될 것 같아요. 나 진짜 3월달까지 한 마스터 300, 400점 찍고 그때부터는 이제 계속 하려고. 아, 점수 올리는 거 진짜 힘든데 강등은 거의 하루면 떨구니까 그게 좀 슬프다. 그치, 이렇게 털리면 개짜증 날걸요, 일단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야, 팬가입 하지 마. 팬가입 안 해줘도 돼요. 라인전은 내가 졌지. 라인전 어떻게 이겨. 그냥 사리면서 파밍했어요, 저는. 이 판 진짜 숨만 쉬다가 팀원들이 버스 태워줬어, 이 판은. 야, 2대 19면 말 다 했지. 내가 뭐 한 게 있다고. 와, 근데 난 가렌벤이 페이커일 줄이야. 야, 한 개 고마워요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뭐야 얘 아칼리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그치, 100%죠. 그치, 맞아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아, 끝났다. 야, 근데 좀 너무 버스 탔다. 이거
아군이 당했습니다.
개버스인데 이 정도면은? 렌가 말 같지도 않게 여기 들어오는 거 아니지? 아, 이거 유튜브에 올릴 거예요. 네. 이거 끝나고 방송 끌 거냐고요? 네, 아마도 끄고 계속 솔랭은 할 거예요, 저. 방송 끄고. 점수는 계속 올릴 거니까 아마 방송 끄고도 게임은 할 건데 아마 방송은 3월달 좀 넘어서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할 거예요. 야, 바론 개빠르다, 애들. 망했어? 야, 우리가 쳐도 되지 않나, 이거? 28시간 실화냐고, 뭔 말이야? 그치, 이거는 롤 켜둔 거예요. 29시간 동안 한 건 아니고 켜둔 거예요. 요거는. 일단 요무 하나 롤 켜두고, 아, 패턴이 이거야. 나 진짜 하루 패턴이 일어나면은 게임하고 졸리면 자고 일어나면 게임하고 이거예요, 진짜. 그만큼 진짜 지금은 점수밖에 없어요, 나. 할 게 뭐가 있어, 내가. 나가지도 않아, 일단. 개페인이지, 지금은. 어쩔 수 없어. 근데 할 게 없잖아, 일단 혼자 살고 주변에 뭐 만날 사람들도 없고. 진짜 밥은 먹죠, 그래도. 존나 힘들어, 진짜. 녹턴 하면서 하루에 정치만 진짜 얼마나 당하는데. 개 힘들어요, 진짜.
야, 정치만 하루에 난 10번은 당한다 최소. 미드 녹턴 한다는 이유로. 마첼 구간에서 일단은 녹턴 자체가 좋은 픽은 아니니까. 그러니까 제가 이거 점수 한 300, 400점 올려두면은 이제 본캐가 다이아 오거든요. 본캐로 이제 캠 키고 챔프 연습하면서 다 할 거예요. 그때부터는. 이 아이디만 올려두면 돼. 혼자 살아요. 내가 롤을 12월 달에 시즌 초기화 하자마자 했었어야 됐는데 너무 늦게 했어. 1월 달에. 나도 그냥 배치빨로 첼 찍었다는 소리 듣기 싫어가지고 1월 달에 한 건데 망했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진짜예요, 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돈은 그 전에 방송으로 모아둔 거 꽤 되니까 일단 그걸로 월세 내고 먹고 살고. 돈은 지금은 괜찮아. 일단 지금 제일 중요한 게 점수지 나한테는. 아니 그 전에 나 방송했잖아. 야 여러분들 나 나름 팬클럽 13,000명 있어. 14년도에 막 시청자 몇천 명씩 있었고 그때 벌어둔 돈을 계속 모아두고 쓴 거지.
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.
이 판 이기면 한 70점 마스터 7, 80점인데 한 3, 400점만 찍으면 진짜 계속 할 거예요. 3, 400점. 3, 400점만 제발 찍고 싶다. 얜 뭐하냐 혼자. 야, 얘한테 이거 궁 쓰기 너무 아까운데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야, 아칼리 피가 왜 이렇게 안 달아?
학살 중입니다.
나 죽었다.
제압되었습니다.
듀오도 하죠. 저 시청자 듀오 전용 아이디는 2개 있고, 3개는 어차피 점수 올릴 거야. 나 와드 3대 쳤어? <laughs> 아, 그래요? 몰랐어, 나는. 와드 친지도 몰랐다.
아, 4개 감사해요. 고맙습니다. 아, 60일 만에 킨 것 같아, 방송. 60, 한 50일? 모르겠다. 이거 사고. 야, 6대 29인데 왜 서렌을 안 쳐주냐, 애들 힘들다. 그냥 다음 판 하고 싶은데. 바론 먹고 밀면 게임 이거 끝날 것 같은데, 아예. 왜 넥서스도 어차피. 아, 페북? 애들 온다. 아, 근데 이게 레벨 다 비슷해가지고 안 지겠지, 그래도.
학살 중입니다.
끝났어, 이제.
제압되었습니다.
아, 끝났다. 아, 나 여기 티어 때에서 이렇게 킬 많이 나온 판 진짜 처음은 아니고 오랜만이에요. 끝났다. 수고하셨습니다, 여러분들. 일단 승리 보고 초반에 너무 터졌어. 수고하셨습니다, 여러분들. 저는 이제 3월달 좀 넘어서, 3월달 아니지, 마스터 한 300, 400점 찍으면 올게요, 여러분들. 수고하셨습니다.